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18 라이브 시즌 89의 오버를 갖고 있는 브라질 출신 마르셀로 은카오카입니다. 시세가 335만원이네요. 되게 저렴해졌네. 맨날 일대장 소리 듣고 다녔거든요, 마르셀로. 급여 11, 174cm, 80kg, 보통 체격의 왼발 5, 오른발 4의 왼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86, 슛 76, 패스 87, 드리블 93, 수비 85, 피지컬 86 되겠습니다. 개인기 육성, 명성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 화려한 개인기 특성을 갖고 있어요. 뛸 수 있는 포지션은 왼쪽 윙백이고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86, 87, 빠른 편이죠. 근데 90을 못 넘기 때문에 경쟁을 할 때 좀 많이 뒤처질 수도 있겠네요. 슛파워 87, 위치 선정 89, 짧은 패스 88, 시야 86, 크로스 94, 긴 패스 81, 커브 89, 드리블 94, 볼 컨트롤 95, 민첩성 90, 밸런스 90, 반응속도 92, 대인수비 80, 태클 89, 가로채기 89, 헤더 80, 슬라이딩 태클 90, 몸싸움 83, 스태미너 94, 적극성 88, 점프 81, 침착성 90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해봤을 때 빠른 편에다가, 근데 이제 아쉬운 건 90을 못 넘겼기 때문에 90이 넘는 윙어가 쳐들어왔을 때 약간 뒤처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신중한 수비가 필요해 보일 것 같고, 근데 마르셀로는 실제 축구에서도 그렇듯이 연계 플레이 능력이 있죠. 패싱도 괜찮고 드리블 좋고요. 그것보다 이제 크로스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크로스를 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비력도 갖추고 있어서 수비력과 공격 능력 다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방면의 팔방미인형 멀티플레이어형 능력을 갖고 있는 마르셀로 되겠습니다. 수비수죠. 윙백. 좀 아쉬운 거는 제일 기본적인 원칙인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데 스피드가 좀 느린 점과 다른 것도 능력치도 좋긴 하지만 여기서 이제 몸싸움이 좀 아쉽다라는 거. 몸싸움과 스피드, 그리고 네, 그 정도? 자, 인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추천 개인 전술은요, 오버래핑과 적극적 차단 해보도록 할게요. 잘 붙어서. 자, 인게임 들어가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공격할 때는 최대한 마르셀로 위주의 공격을 풀어나가고 패스하고, 마르셀로가 크로스 올리고 슈팅도 해보고 드리블 돌파도 해볼 거예요. 수비 시에는 이제 마르셀로 위주까지 제 맘대로 되진 않겠지만 제 마르셀로 쪽으로 온다면은 마르셀로의 태클, 경합, 스피드 경쟁, 뭐 공중볼 등등이었을 때 과연 마르셀로가 깔끔하게 막아낸 건지 아니면 가까스로 막아낸 건지 아니면 못 막아낸 건지 등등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마르셀로 하고 바란하고 골키퍼하고 3명 남았네. 오케이.
AC 밀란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음바페,
깨어있는 사람 손.
루드 굴리트,
아, 이제 마구마구 얘기하시니까 전 솔직히 얄못이거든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저 톡돌이님. 자, 이번 리뷰 야, 위험해요.
메시!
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이 선수죠, 마르셀로. 야구의 룰도 알려주나요? 마구마구에서? 그렇죠, 좋아요. 자, 마르셀로 쪽. 이거 보세요. 지금 방금 몸싸움도 약했고 스피드도 그렇게 A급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스피드 밀린 상태에서 몸싸움 한번 툭 하니까 경쟁력을 바로 잃어버립니다.
반데이크, 검은 튤립, 굴릿,
그래서 이런 부분은 너무 맘 놓고 침투하기보다는
산드로, 검은 튤립, 굴릿,
확실히 라인이 브레이킹이 확실하게 절묘한 순간에 패스가 가능할 때 라인 브레이킹을 통한 그런 경쟁은 될 것 같은데, 라인 브레이킹도 아니고 그냥 실험 삼아서 던지는 거는
이마뉴엘 푸티, 비에이라,
자, 잘 연결했습니다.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슈팅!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자, 코너킥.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마르셀로 연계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죠.
볼다툼 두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좋아요.
마르셀루,
마르셀로, 왼발에 마르셀로. 자, 올라갑니다.
멋진 크로스.
아, 네. 근데 크로스가 좀 정확하진 않았네요, 방금. 아야야야야. 다시.
마르셀루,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좋아요. 네. 패스 너무 좋았죠, 방금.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연결을 성공시키는 게 제일 좋은 패스예요. 자, 거기서 이제 두 번째로 따질 거는 그럼 얼마나 빠르고 신속하게 주었냐.
푸티.
세 번째는 그 볼 자체를 플레이하기 좋게끔 우당탕탕 줬냐, 아니, 좋지 않게끔 우당탕탕 줬냐, 아니면 좋게끔 스무스하게 줬냐, 이거를 또 따져봐야 됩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엠레칸. 골키퍼 정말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자, 마르셀로. 네, 좋아요. 마르셀로.
마르셀루,
자, 올라가죠.
아이, 까비.
중원에서의 공차단. 아, 기술 좋아요.
네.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좋아요. 마르셀로.
마르셀루 슈팅 가능합니다.
네, 좋은 패스죠? 마르셀로. 아이, 못 따줘. 아, 이런.
마르셀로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맨체스터 시티 오늘 경기 승리가 절실합니다.
아, 네.
비슷한 레벨의 팀을 만났습니다만 충분히 꺾을 수 있습니다.
빠른 패스로 연결하네요. 이건 누구나 그렇습니다. 예, 마르셀로 왜 저희 자리 비어가 아니라 누구나 오버래핑 나가면은 나갔다 들어오는 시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빠른 패스로 인한 역습 전개에서 마르셀로가 혹은 윙 오버래핑 나간 선수가 없는 건 사실이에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기다렸던 코너킥일 수 있습니다. 동점 상황을 깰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따가 근데 오버래핑을 자제하고 볼 거예요, 수비를.
코너킥 처리되고요. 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못 맞고 나갔죠.
자, 드로잉. 자, 마르셀로 18 라이브 시즌. 일단 가격이 좀 대충 싼 편이었던 것 같은데 은카오카 치고는 좀 애매했다라고 유저분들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지, 나이스. 아, 지금은 뭐 제 잘못일 수도 있는데 아까는 뭐 스피드나 몸싸움에서 이제 A급은 아니니까 그거보다 좀 올라간 선수들이 즉 쑥 제켜버릴 수도 있고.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루드 굴리트, 호날두,
자, 마르셀로 일단 기다릴게요.
리오넬 메시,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나이스 컷.
마르셀루,
그러니까 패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마르셀로.
프레드, 음바페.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마르셀로입니다. 마르셀로, 마르셀로.
맨시티의 공격.
네, 좋은 패스가 까비.
바디,
괜찮아?
비에이라,
자, 크로스를 좀 더 보고
맨시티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그리고 슈팅도 몇 번 보고 나서 수비 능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쿠티뉴,
마르셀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바로 띄워줍니다.
아, 네. 오, 오른발로 올렸네요. 근데 또 오른발로 또 기가 막히게 또 아웃 프론트로 올려가지고 깊숙한 크로스가 됐네요.
비에이라,
나이스 컷. 좋아요. 리춘수. 네, 몸싸움 좋죠, 리춘수. 아, 마르셀로 돌아와.
쿠티뉴, 다시 넘겨줍니다.
아, 리뷰 찍는 거 힘들다.
마르셀루, 중앙에 열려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좋습니다.
올라갑니다. 좋은 크로스예요. 아, 네.
말디니 좋은 수비인데요. 잘 걷어냈어요.
네, 좋아요.
킬리안 음바페, 볼 뺏깁니다.
나이스 컷. 오, 태클 준수해. 이 정도면
마르셀루, 리턴 패스, 쿠티뉴, 음바페,
원하는 대로 지금 태클이 됐고. 좋아요. 마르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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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셀로 올라갑니다.
마르셀루, 개인 능력 좋죠.
좋은 크로스. 아, 수비가 잘랐네요. 아,
메시,
네. 다시 한번 마르셀로입니다.
마르셀루,
마르셀로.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쿠티뉴 헤딩!
쿠티뉴.
오, 마르셀로 크로스.
예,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근데 마르셀로가 여러 번 크로스 중에 다 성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성비로 좋은 편이다 라고
들어갑니다. 기가 막힌 헤딩골.
좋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저 헤딩은 순간적으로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손쓸 수 없죠.
와, 얘는 할 때마다 다 들어가 였으면 A급이라고 제가 엄청 강추했겠지만 글쎄요.
선수로서는요. 네, 아, 좋은 위치 선정 그리고 확실한 헤딩골 마무리입니다.
네,
대단한 득점이네요.
제 어떤 플레이에 의해서 좀 안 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당연히.
프레드.
근데 이제 전체적인 객관적인 걸 봤을 때는 네, 올라갑니다. 좋은 크로스. 아, 까비.
말디니 좋은 수비인데요.
음바페가 잘 못 따는 건가?
잘 걷어냈어요.
18 라이브라 그래서 그런가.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터치하고, 아, 가슴으로 받았네요.
마르셀루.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아, 마르셀로예요. 왼발 슈팅!
슛!
아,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근데 슈팅 하지 마세요. 보니까 이제 지금 체력도 많이 달았기도 했는데, 네, 보니까 슈팅용은 아니네요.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마르셀로 갑니다.
마르셀루.
마르셀로. 네. 마르셀로 왼발 슈팅! 네.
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그냥 한 번 더 봤어요. 네, 마르셀로 느낌 보기 위해서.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자, 공격 시 후방 대기하고 소극적 차단하고 01수삼 이렇게 할게요.
볼 벗어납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 자, 이제 마르셀로의 오버래핑을 자제하고, 뭐 드리블이나 슈팅은 별로였고 드리블이나 아니면 크로스 좀 다 봤는데 패스 무난해요.
프레드.
패스 무난하고 크로스는 다시 한번 보겠지만,
좋은 패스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야야, 아, 까비.
에마뉴엘 뿌띠.
커트해줘야 돼요 이거. 아, 근데 스피드가 느려서 뭐 따라가질 못합니다.
오늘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만 이 홈팀 팬들 보세요.
스태미너도 좀 안 좋은 건가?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줍니다.
그렇습니다.
바란이 그냥 처리해주네요.
정말 뭐 이기던 지던 변함없는 응원을 똑같은 자세로 보여주고 있는 것.
패스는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연계 플레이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이것은 뭐 다음 경기에서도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렇지, 나이스.
마르셀루,
코티뉴.
쿠티뉴.
다시 한번 크로스 갈까요?
선수 얼굴에 상태가 좋지 않다고 쓰여 있습니다.
아, 네. 지금 크로스 올리면서 부상을 입었네요.
인주복이 발생한 것 같은데요. 한 점 차 이끌려가고 있는 AC 밀란.
많이 많이 뛰었죠, 아무래도. 자, 위험한 상황.
잘 봤어요. 좋은 패스.
위쪽 주나요?
슛!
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맨체스터 시티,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man of the match 골키퍼를 꼽고 싶군요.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루드 굴릿.
헤딩! 네.
비에이라, 에마뉴엘 뿌띠, 비에이라. 자, 급할 게 없습니다.
아유, 볼 돌리네.
볼 컨트롤 아주 좋고요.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때렸어요.
옵사이드 아닌가 이거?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네, 이 마지막 실점 위기까지 막아내네요.
금혼다님 어서오세요.
이러면 이제 무실점 가야죠.
올라갑니다.
로드 굴릿.
네. 아, 끝났네. 아, 수비력은 그냥 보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몸싸움이 안 좋기 때문에 수비력이 A급이라고 말씀 못 드리고, 대신에 얘는 왜 쓰냐, 급여가 그래도 싸기 때문에 11치고는 요 정도 능력 치면은 그냥 가성비로 쓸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가격도 이 정도면 좀 착한 가격이죠. 다만 A급은 아니에요. 모든 능력치들이. 드리블은 괜찮아요. 드리블은 나쁘지 않은데 뭐 크로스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스피드가 일단은 빠르고 봐야 빨리 가서 커버링하거나 빨리 침투하거나 이럴 텐데 요게 약간 애매해요. 네. 그래서 약간 A급이 아닌 것들이 많다. 몸싸움이나 이런 것도 아쉽고요. 네. 뭐 근데 대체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라면은 이제 마르셀루 쓸 것 같기도 해요. 네. 급여가 낮은 애 찾다 보면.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